이거 두면 사람들이 막 관도 막 두꺼운 걸로 하겠다고 하고 막 수위도 더 고운 걸로 하겠다고 막 그럴걸요?
윤재 씨 그리 됐다는 얘기를 듣고 어찌 되었는지 이리 묻고 저리 묻고.
우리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알게 된 사이인데 이제 페메를 서로 주고받다 보니까 우리가 서로 좀 통하는 지점이 많이 있더라고.
그것도 사귄 거라고 할 수 있나?
야, 내가 이렇게 의리가 있다. 어? 그만둔 회사 후배 어머니 기일까지 기억하고.
나 이 무덤은 좀 지켜냈으면 싶은데 내 마지막이니까.
이것들 정말.
어, 오늘 보니까 빈소가 거의 다 찼더라고요. 아우, 죽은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아.
대뜸 나 괜찮냐고 물어보는 거야. 자기가 한국의 뉴스를 보게 된대. 내가 걱정이 됐대.
근데 어떻게 하셨어요?
그 무연고 장례 찾아오시는 분이 교수님밖에.
진짜 볕 좀 쬐면서 얘기 좀 하자.
아, 그 벽제자는 말 좀 그만해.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
야, 이것들아! 멈춰! 멈추라고!